들고 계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국민소환제 국회 통과를, 통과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여기 모이신 분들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요. 어, 저와 이렇게 시민분들이 애초에 이 프로젝트를 기획했고, 그리고 이 서명운동을 받으신 네, 일반 시민분들이시고요. 실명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백광현입니다. 그냥 일반 시민입니다. 그리고 이 법안 국민소환제를 대표 발의하신 박주민 의원님이시고요. 그리고 이 법안을 공동 발의하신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의원님이십니다. 네, 그러면 기자회견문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저희 입장을 간략하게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대한민국에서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시민입니다. 음, 우리는 그동안 선거 때만 되면 나타나서 표심을 자극하는 말과 행동을 하는 국회의원들을 익숙하게 보아왔습니다. 선거철엔 머슴 코스프레, 그리고 선거 후에는 왕처럼 군림하는 국회의원들. 어, 순간에 잘못된 판단을 뽑은 그 국회의원들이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지르고 아무리 국민 뜻에 반하는 일을 저질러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사 년은 지켜봐야 했고, 그분들은 그렇게 사 년을 보장된 사 년을 누려야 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가진 그 특권들을 박탈할 수 있다는 생각은 한 번도 못 해본 게 사실입니다. 막말하는 국회의원, 잠자는 국회의원, 갑질하는 국회의원, 조작하는 국회의원, 국회 주요 사안이 산적해 있는데 지방으로 해외로 외유하는 국회의원, 그리고 법을 어기다 못해 법 위에 군림하는 국회의원들까지. 죄송합니다. 살짝 흥분했습니다. 여기 계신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이 대표 발의하시고 박재호 의원이 공동 발의하신 국민소환제가 반갑고 고마웠던 이유입니다. 나쁜 국회의원을 임기 중 소환하여 해임할 수, 해임할 수 있도록 한다는 국민소환제. 그러나 이월에 제안된 본 법안이 반년이 지난 지금도 국회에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에 분노한 저와 저를 비롯한 여기 계신 분들이 시민이 직접 나서서 국민소환제 제정 촉구를 위한 서명운동을 해보자고 제안했고 그렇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지난달 중순에 서명을 시작했습니다. 음, 저희는 어떤 단체도 아니고요. 어떤 조직도 아닙니다. 괜찮아, 떨어져도. 음, 이렇게 개인 몇 명이 모여서 시작한 운동에 어떤 성과가 있을지 좀 우려도 됐고 반신반의 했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서명 첫날부터 국민 여러분들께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셔서 그 우려가 기대와 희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여기 계신 박주민 의원님, 박재호 의원님을 비롯해서 여러 정치인분들이 저희 운동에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어쩌면 당장 자신들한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수도 있는 법안인데 그 용기에 다시 한번 감사와 박수를 보내드리고 의원님 두 분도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청원운동이 시작하고 고작 한 달 만에 십사만이라는 엄청난 수의 서명이 모였습니다. 이는 국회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얼마나 큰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에 오늘 국회에서 그동안 모은 서명지들을 법안을 대표 발의하고 공동 발의하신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의원님께 직접 전달하고자 합니다. 저희의 소명은 여기까지고요. 이제는 국회가 저희의 물음에 답해 주셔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 시민분들, 남자분들 두 분께서 의원님들 앞으로 좀 나가셔서 서명 용지 좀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들어오세요. 네, 용지 전달하겠습니다. 한, 한 분씩 하시죠, 한 분씩. 네. 그 서명 용지를 받으시는 게 그냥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의원님들. 다음은 이 법안을 발의하신 두 분 한 말씀씩 들어보고 싶어서 저희에게 약속을 해주셔도 좋고 다짐을 해주셔도 좋고, 먼저 이 법안을 공동 발의하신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의원님부터 한 말씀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공동 발의를 하면서 참 많은 걸 <laughs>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저 더불어민주당 부산 남구을에 국회의원을 세 번 떨어지고 네 번 만에 국회의원 된 박재호입니다. 어, 되고 나서도 항상 떨어지면서 많은 걸 배웠고 길거리를 한 십몇 년 다니면서 주민들이 얼마나 억울하고 어떤 면에서 참 이 세상을 바라본다는 걸 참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되고 나서 제가 초심하고 똑같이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가지면서 이번 법안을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하다. 왜냐하면 국민들한테 비치는 모습은 있는 그대로 비주고 또 처음 초심하고 똑같이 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언제든지 심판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박주민 의원님께서 어, 대표 발의를 해주셔서 제가 공동 발의를 했고 또 시민들 덕분에 이만큼 많은 서명을 받았기 때문에 저희들도 항상 더 겸손하게 초심으로 돌아가서 권력을 누리기보다는 권력과 우리 주민들 억울하고 힘든 사람들하고 함께하는 그런 권력이 되도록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하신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님께도 한 말씀 청하고자 합니다.
예, 서울 은평갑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입니다. 어, 선거날만 주인이 되고 선거날 이후의 기간 동안에는 노예로 돌아간다. 루소의 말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대의제의 민주주의를 비판하는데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었던 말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선거제도 그리고 정당제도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바로 이런 비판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국민분들을 생각하고 또 국민분들 제대로 모시려는 정치가 필요한 이 시기에 국회의원들을 임기 중에도 소환할 수 있는 이 법이 통과된다면 그런 어, 기능을 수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어, 지지와 응원의 뜻으로 또 더 이 법의 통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라는 뜻으로 서명을 어, 거의 한 십사만 명 가까운 서명을 받아와 주셨습니다. 이 무겁게 이 서명 전달받고요. 꼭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끝으로 이 오늘 서명용지 전달했지만 이 서명운동은 계속 진행되고 있거든요. 아, 테이블 이렇게 높일 수 있는 거였군요. 네. 아, 그러니까 기자분들 혹시 기사 써주실 때 인터넷 매체분들은 좀 서명 링크도 좀 함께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끝으로 저희 의원님들께서 이 현수막을 좀 잡아주시면 어떨까요? 네. <laughs> 뻘쭘하게 끝내긴 그렇고 저희 구호, 짧게 짧은 구호 하나 외치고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으로 국회를 외치면 여러분들 모두 국회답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조금만 더 땡, 네, 네, 그 아이를 좀 안아주시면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선창하겠습니다. 국회를 한 번 더 할까요? 네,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국회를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